그런데 콤마 위치가 and it으로 바뀌는 경우는 언제냐면 이 콤마 위치의 이 위치가 주격 관계대명사일 때만 그렇거든요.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 보시면은 뒤에 주어 있고 동사 있고 이 동사의 목적어가 our best야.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지? 그리고 여기에서 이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하여라는 뜻으로 해석되는 부사적 용법이란 말이야. to부정사 진짜 동사 아니지만 을를 붙여서 말이 되면 반드시 이 to부정사도 목적어 필요하다고 했는데 무엇 무엇을 제한하다 말 되죠. 근데 이 to부정사의 목적어 빠져있는 거로 봐서는 얘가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는 걸 알 수 있어. 주격 관계대명사가 아니기 때문에 두 단어로 바꿨을 때 첫 번째 단어 접속사 and는 앞에다가 쓰는 게 맞는데 나머지 it을 어디다가 써야 되냐면은 관계대명사절 중에서 부족한, 그러니까 채워지지 않은 부분에다가 그 it을 집어넣어야 되거든. to부정사의 목적어 없었지? 거기에다가 it을 집어넣는 거야. 그런 다음에 해석을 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다시 해석을 해보면 그 결과 낮 동안에 약간의 건설 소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여기서 그것이 가리키는 거는 낮 동안의 건설 소음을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제한하기 위해 우리의 최선을 다합니다. 그 다음 under renovation, 보수 중인 층은 당신의 안전을 위해 차단이 되어집니다. 당연하겠죠? 그 다음에 우리는 이것이 당신의 체류에 야기시킬지도 모르는 어떠한 방해에 대해서 사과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친절한 이해를 요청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동사가 apologize 그리고 ask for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 말할 때 방해 이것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 그래서 여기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빠져 있는데 진짜로 뒤에 목적어 없는지를 봤더니 주어, 동사 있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괄호 쳐서 없어지지. cause란 동사의 목적어 빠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들어가야 되는 거 맞다고 볼 수가 있는 거야. 그 다음 넘어가서 화이트 캐슬 호텔은 계속해서 그 다음에 provide A with B 하면은 A에게 B를 제공하다 라는 뜻이거든. 화이트 캐슬 호텔은 계속해서 고객들에게 가장 느긋하고 편안한 체류를 제공하려고 노력합니다. 만일 당신이 어떤 의견이나 또는 관심사항을 가지고 있다면 내선번호 0번으로 프론트 데스크에 연락을 주세요. 내선번호라는 거는 그 회사 안에서만 사용하는 번호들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 글의 목적은 뭐다? 호텔 보수공사로 인한 불편에 대해서 고객들에게 양해를 구하기 위한 거다.
그래서 이 2번 문제에서는 우리가 중요하게 문법적으로 봐야 될 게 뭐냐면 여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거든. 콤마 which로 시작한 이 관계 대명사절을 어떻게 바꾼 다음에 해석을 해야 되는지 요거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주어가 층이기 때문에 층이 직접 뭔가를 차단을 하는 게 아니라 층이 차단이 되어지는 거기 때문에 수동태가 사용이 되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그 아랫부분 보면 provide A with B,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 A에게 B를 제공하다라는 뜻을 가질 때는 반드시 전치사 뭐랑 같이 써야 된다? with랑 같이 써야 된다.